안녕하세요. 충남대학교 우종명입니다. 발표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네, 제목은 이렇게, 제목은 이렇습니다. 기타 그 기술에 대해서 몇 가지 소개를 합니다. 순서는 그렇습니다. 저는 충남대학교 항공학과에서 근무하고 있고 구십육 년도부터, 즉 구십육 년도부터 근무하고 있는데 안테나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소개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이렇게 어, 우리가 이거 저기 그 자율주행 차량이 있습니다. 자율주행 차량은 레이더, 라이다, 뭐 초음파 센서, 카메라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 달 거 다 달고, 그다음에 지피에스 신호를 받고, 그다음에 또 기지국 신호 받고, 뭐 달 거 다 달고 받을 거 다 받아서 그 지정된 궤도를 갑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다 그런 것들이 정확한 위치가 제일 중요합니다. 또한 이런 것들은 뭐냐면 지피에스를 받을 경우는 에러도 있지만은 좀 오차도 있지만은 음영 지역도 생깁니다. 그다음에 또 한 가지, 앞으로의 시대는 이러한 자율주행차뿐만 아니라 자율주행, 자율주행 드론까지도 컨트롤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하고 싶은 거는 이러한 것들 모든 이런 것들을 이동할 수 있는, 즉 비행기도 통로가 있듯이 드론도 통로가 있어야 됩니다. 즉 도로와. 그래서 또한 전파도로에 대한 그런 개념을 말씀을 드리고, 거기에 요소 기술이 두 개 필요한데 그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쓴다 그러면 또 기지국 안테나는 전파가 지상만 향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삼 차원 공간으로 이동하는 이런 것들 보면은 정확한 위치를 확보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 이와 같이 아, 제가 쓴 거, 어, 죄송합니다. 제가 좀 들어갖고 우리가 쓰는 거 지금 이렇게 어 죄송합니다. 이제, 이제 잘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옛날부터 천구백구십육 년도 정도에부터 이동통신의 기지국 안테나를 만들 때 국방부와 같이 원자시계를 좀 심어놓으라 이렇게 했는데 제 말을 잘 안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군데군데에 전파 발생 기지국을 만들어 놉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절대 위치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걸로부터 신호를 받아서 그 자기 위치를 확보해 나가는 그런 기술을 제가 소개를 드립니다. 이런 것들은 자기 위치를 명확하게 하려면 전파 기지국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삼 차원으로 드론 및 자율주행 측의 모든 걸 하려면 편파와 그 다음에 방향에 관계없는 isotropic 패턴이 나오는 그런 안테나가 필요합니다. 이런 것들은 그 일론 머스크가 그 저기 그 테슬라 자동차를 그 기지국 삼아서 그 이리듐 그 기업과 같이 한 칠백 미터, 칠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지다가 수많은 위성을 올려갖고 위성과 위성 통신을 할 때, 또 위성과 지상하고 통과할 때, 또 통, 여기 그 통신을 할 때, 이럴 때 이러한 isotropic 패턴이 필요합니다. 그런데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 차원 공간을 골고루 하고 편파 관계없는 안테나가 필요하고, 또 한 가지 이 전파를 받아 자기 위치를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그런 알고리즘이 필요합니다. 두 개를 소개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기술이 필요한 거는 주파수 선정인데, 주파수는 뭐 정부에서 선정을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 배열 안테나를 이렇게 해갖고 여기에는 소스로부터 거리 R과 각도를 명확하게 압니다. X축 배열 세 개를 해서 세 개 이상을 해서 그 다음에 Y축으로 해서 Z축으로 해서 또 압니다. 이 교차점이 우리가 원하는 그런 소스가 있는 점입니다. 거꾸로 하면 이게 이동체에 탑재됐다면 이 이동체 탑재를 요거 절대 위치로부터 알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 등방성 안테나는 그냥 근본적으로 원리가 microstrip patch 안테나가 어, 어휴, microstrip patch 안테나가 이게 broadside로 나갑니다. 오늘 사분지 안테나를 접었습니다. 그래서 X, Y 평면뿐만 아니라 X 옆에 무지향성 패턴이 나갑니다. 요거를 두 개를 결합시켜서 모든 방향에 어떤 전파가 다 나가는 것을 전 세계가 없습니다. 전 세계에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우리가 백십팔 메가 샘플에서 만들었습니다. 만들어갖고 두 개 X축 Y축 교차시켜서 만들어서 실제로 만들었더니 이러한 수직 편파가 논리도 논리도 다, 다 나갑니다. 또 수평 편파가 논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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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갑니다. 논리도 다 나갑니다. 모든 방향에 동그랗게 어떠한 편파도 다 나갈 수 있는 플랜터를 만들었습니다. 이런 것들은 장차 그 드론이라든가 그런 위성으로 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일론 머스크가 주장하는. 이 응용은 어디에 할 수 있냐? 지바스 시스템이라고 있습니다. 즉 여기에 그 위성으로부터 수신되는 신호가 오차가 있기 때문에 공항에 몇 군데 수신기를 만들어서 이건 절대 위치이기 때문에 오차를 다시 여기 기지국에다 보내줘 갖고 여기서 비행기를 다시 정확한 위치를 쏴줍니다. 이럴 때 편파에 관계없이 모든 이런 안테나를 한 개의 안테나로 조그맣게 만들어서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대체할 수 있는데 쓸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까와 같이 저격 위성에도 쓸 수 있고요. 기술 방법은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여기 있는 절대 위치로부터 내가 이동 탑재된 안테나를 배열을 시켜서 X축하고 Y축 배열을 시켜서 교차되는 점, 교차되는 점, 여기에 거리와 사이의 X, 사이의 Z를 다 알아낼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은 이와 같은 식으로 함수식을 만들어서 제가 유도를 했습니다. 이거를 쓰면 정확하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측정을 해봤습니다. 안테나 간 거리가 멀수록 전부 다 우리 언어는 기대치에 다 수렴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안테나 거리가 멀면, 멀면 왜 그러냐면 벡터 네트워크의 그 타임 도메인으로 측정하게 되면 nanosec 단위로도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일 nanosec 같으면 삼십 센티미터 오차가, 분해능이 삼십 센티미터가 됩니다. Nanosec. 그 현재 있는 nanosec 여기 네트워크 에너지가 타임 분해이 적기 때문에 빛의 속도로 가기 때문에 이런 오차가 생겨서 삼 센티미터보다 너무 넓게 배열을 하게 되면 정확도가 이렇게 수렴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정확한 타임을 재는 건데 타임을 재는 방법은 이런 것은 네트워크를 그냥 타임 도메인으로 재는 것뿐이지 예를 들면 씨디엠이 피엠 코드로 해서 탁탁 펄스가 뜨는 지점을 진다든가 아니면 크게 저주파로 변조시켜서 위성을 잰다든가 하게 되면 정확한 위치를 찾아낼 수 있다, 시간을 찾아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방법을 쓰게 되면 정확하게 그러한 이론이 적합이, 어, 적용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어떻게 응용할 수 있냐면 여기에 전파 발생기가 있습니다. 뭐 케이비에스도 좋고 평양의 망상도 좋습니다. 연경에는 레이더 기지가 있다. 이거 친다 하면 여기 출발 지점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각각 포지션이 일, 이, 삼, 사 이동할 때마다 이 각도와 거리를 딱딱 알아기 때문에 오차가 되면 수정해 갈 수 있어요.
한편 브이알이라든가 에이알 시스템에서 정확하게 손을 딱 맞으면 매미가 탁 나오고 매미에 대해 정보가 탁 나와야 됩니다. 그 손을 만지면 위치가 정확하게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에이피를 하나 달아놓고 그로부터 배열 안테나를 해갖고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응용할 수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자동차의 블랙파가 어디 나오는지 모릅니다. 마그네트에서 나오는지 점화 플러그에서 나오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 배열 안테나를 해갖고 거리와 각도를 정확히 다 알아냅니다. 지금까지는 전부 방향만 찾지 거리를 탁 알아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런 데 응용할 수가 있는 거죠. 또 한 가지 뭐냐면 잠수함이 있습니다. 잠수함이 있으면 특히 이런 데는 잘 맞다고 생각하는데 왜 그러냐면 잠수함이 쏘나는 그 음, 초음파가 되게 속도가 느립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시간 분해능이 되게 좋다는 거죠. 근데 정확한 위치를 찾을 수 있어요. 거리와 각도를 찾을 수 있는 거죠. 이런 데는 여기서 쏴갖고 되돌아오는 걸 참 찾는다 그러면은 어, 나의 위치도 발견되죠. 근데 여기서 나오는 것을 갖다가 수십만 해갖고 이 거리와 각도를 찾는데 그럼 여기서 다시 어뢰를 쏩니다. 그럼 어뢰 속도가 되게 늦어요. 그러지 말고 위에는 포를 쏴갖고 치면 대응 능력이 훨씬 더 빨라지고 신속하게 좋죠. 그래서 이런 데 응용할 수가 있는 거죠. 또 한 가지 어떻게 응용할 수 있냐면 아프가니스탄 같은 전쟁을 하게 되면 이런 산속에서 투구에서 나와갖고 총 쏘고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 있는 이렇게 음향기기를 갖다 배열을 시켜서 해갖고 방향은 찾아냅니다. 그러나 거리까지 못 찾아놔요. 그러면 저희 방법을 쓰게 되면 어떻게 해요? 거리를 딱 알기 때문에 원적 타격이 가능합니다. 이런 데 응용할 수가 있죠. 왜 이런 소리 속도는 되게 늦, 늦, 늦기 때문에 거꾸로 얘기하면 타임 분해능이 되게 좋기 때문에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뭐 어떻게 하냐면 스텔스 탐지기를 기술이 있습니다. 이건 기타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린데 비슷한 원리에 의해서 어떻게 탐지하냐면 여기에 있는 그 송신기가 있고 수신기가 있습니다. 거리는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스텔스가 있습니다. 스텔스는 자기 자체에서 전파를 흡수하거나 그 bistate로 패스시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부딪혀 오는 거고 직접 가는 거고 시간차가 생깁니다. 시간차가 생겨서 거리차가 생기기 때문에 이런 타원 방정식이 됩니다. 그래서 무수한 많은 곡선이 됩니다. 또 한 가지 모측에 있으면 어떻게 돼요? 두 개가 만나는 선이 됩니다. 세 개가 있으면 점이 됩니다. 그래서 스텔스 위치를 정확하게 찾아낼 수가 있죠. 이런데도 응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여기 전파를 쏘고 여기 스텔스기라고 쳐갖고 구를 놓고 실험을 해봤습니다. 정확하게 세 가지 포인트가 탁 맞는 점을 찾아낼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기술을 하게 되면 그 일본이 독도를 갖다가 에프 삼십오 갖고 쳐들어올 때 그것을 미리 탐지해서 시컨 까부술 수가 있습니다. 자, 다른 그 기술을 소개하겠습니다. 링거입니다. 링거. 그 병원에 있는 링거가 여러 가지 환자가 있고 뭐, 뭐 마이싱을 줄 수도 있고 링거를 쌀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전부 간호사가 일일이 체크하는 것이 아니라 알에프아이디를 갖다가 즉 알에프아이디 전파를 써갖고 뭐 육 인실이든가 뭐 팔 인실이든가 이런데 그런 약품들이 소진됐을 때 딱 알려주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이백 메가 알에프아이디를 그 노지에 들어갔고 이렇게 이게 차 있을 때, 이게 비어 있을 때 처음에는 안 하다 집어넣었어요. 근데 안 하다 보니 그 인가받기 되게 어렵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렇게 노지에다 붙였습니다. 여기다가 그래갖고 대일밴드 같이 붙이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이게 다 있을 때는 물이 있으니까 유전체가 있으니까 주파수가 벗어나 있다가 그 리더기를 읽지 못합니다. 근데 이게 공기로 다 술, 그 약이 소진되면 공기로 노출이 됩니다. 이렇게 삑삑 굴려서 간호사가 쭉 간호사들이 있는 투명 통계식으로 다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어떤 환자의 무슨 약품이 다 소진됐다. 이렇게 알려주는 거죠. 자, 그것도 어떻게 응용할 수 있냐면 낚시찌가 있습니다. 낚시찌. 그 붕어가 물고 안 물고에 따라서 물로 탁 올라갑니다. 근데 이게 계속 볼 수가 없죠. 되게 필요하죠. 야간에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어떻게 돼? 딱 올려주면 공기를 주면 삑삑삑 리더기가 울려서 핸드폰이라든가 구절 뚝뚝 울리고 불빛을 몇 번 다 인식하게끔 그런 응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번 해봤습니다. 집어넣습니다. 집어넣어서 어, 인식 못합니다. 다시 올려주면 물, 물, 물 탁 올려갑니다. 그리고 탁 인식 탁 됩니다. 어떻게 되죠? 열 개 낚싯대를 집어도 몇 번 탁탁 물어나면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응용할 수가 있고, 요거는 뭐냐, 고출력 기기입니다. 평창에 뭐 천 개 들어있는데 한 번 다 터뜨릴 수 있어요. 드론 터뜨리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린이, 저번에 드론 갖다가 어린이를 시켰습니다.
오, 안 내는 거, 안 내는 거.
그 했더니 에이에스도 안 되고 다시 비슷했는데 그 충격이가 셌는지 그 버렸습니다. 이거는 이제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배터리 그 사백 킬로그램이 육백 킬로그램이 또 핸드폰 배터리 충전 시간이 어떠니 뭐 용량이 어떠니 그런데 최대 관심사죠 이제. 어 근데 제 관심사가 충전 시간과 그다음에 충전 용량, 그다음에 안전입니다. 세 번째. 근데 이거 세, 세 가지를 다 해결했습니다. 왜냐하면 전기라는 것은 즉 전기를 띈 성분이 전하인데 전하는 것은 많이 모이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전극판은 이렇게 평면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만 이거를 뾰족하게 바늘과 같이 나오게 하면 단위 면적당 전하에 집중되는 그 양이 커집니다. 그래서 용량을 확충될 수 있습니다.
판을 모터도 들게 만드는 방법을 이와 같이 이제 편동보다 모터도 그런 많이 모이는 거죠. 첫 번째는 충전 시간입니다. 충전 시간에서 충전할 때는 병렬로 충전을 하고 쓸 때는 직렬로 써갖고 충전 시간을 상당히 단축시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스위치를 달아서 일리 붙었다 일리 붙었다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충전 시간을 상당히 단축시킬 수 있는 그런 원리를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또 어떤 부가적인 서비스가 되냐면은 지금은 그 화재가 나오는데 안전이 제일 문제인데 이거를 직렬로 충전시킬 경우 각 셀들이, 즉 각 배터리 판들이 균일하게 충전이 안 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병렬로 하게 되면 다 용량이 균등하게 됩니다. 그래서 균형이 안 됐을 때는 직렬을 쓰게 되면 그 열화된, 즉 약한 부분이 그 부하를 많이 받아서 조금 조금씩 열화가 된답니다. 그래서 열화가 되게 되면 그게 나중에 그게 되는 그런 위험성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런데 병렬을 하게 되면 용량이 똑같이 차기 때문에 동등 레벨이 되기 때문에 그런 안정성을 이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증가시킬 수 있다고 그 배터리 전문가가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렇게 병렬로 충전을 시켜서 시간을 단축하고 또 한 가지 쓸 때는 직렬로 해서 용량을 늘리고 한편 그걸 병렬로 충전하면서 각 셀이 안정한, 즉 동등 레벨로 충전이 되기 때문에 안전을, 안전을 확보할 수 있다. 밖에 지피에스 안테나를 소형화시키는 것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소형화시킬 수 있는 거고, 그다음에 요거 같은 조그맣게 무슨 일본의 시티진이라는 시계 회사가 있습니다. 거기에 전파 시계를 쓰고 있는데 전파를, 전파 시계를 위한 전파를 발생하지 않는 나라에서는 지피에스로 조그맣게 하는, 어, 지피에스로 교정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네들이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그 시기에 조그맣게 들어가서 하루에 한 번씩 교정해 주는 지피에스 시계를 초 일 점 오칠 기가헤르츠의 안테나를 초소형으로 만듭니다. 그다음에 이런 같은 건 뭐냐면 이런 거 같으면 그 지피에스가 이엠피가 터졌을 때 자체적으로 방전을 시켜서 막아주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서지라든가 이런 것이 필요 없습니다. 특히 미사일 같은 데는 서지 같은 게 공, 여기 뭐 하중도 있고 또 무게도 있고 부품값도 많이 들어가는데 안테나 자체에서 여러 가지 서지 여기 방전을 시켜서 내부 회로를 보호하는 그런 방법을 보완하고 있습니다. 이건 그냥 프린트형 안테나입니다. 뭐 미사일 같은 데 전부 프린트 노트북이어서 쓰는 거죠. 그런 것들을 많이 했습니다. 요게, 요거, 요것도 핸드폰에 이 점 사 해가지고 여기도 쓰고 있고, 이건 마이브 안테나고, 이건 지능 세력이 치환되고, 그 다음에 그 핸드폰에 들어가는 이러한 안테나인데, 이거 안테나가 위성전화기입니다. 그 핸드폰이 아니라 위성전화기인데 여기에 송신 시스템 두개 엄청 쓰는데 이거 몸통보다 안테나 더 큽니다. 더 큽니다. 큽니다. 그것을 그 단독과 같이 안에 집어넣는 기술을 저희가 갖고 있습니다. 저게 공진되고 차량이 디엠비인데 디엠비로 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가스 검출용, 즉 맨홀에 있는 것은 저주파를 써야 됩니다. 맨홀 속에 가스라든가 전력수 분도할 때 맨홀 바깥으로 나오기 위해서. 근데 그것은 자동적으로 주파수 인정될 수도 있고, 어, 그다음에 저주파기 때문에 아주 소형을 그, 그 크기 때문에 가장 크기 때문에 소형을 만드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소형으로 만들어서 구현을 했습니다. 핸드 이텍트, 또 배터리에 충전합니다. 엘지가 와서 했는데 여기 안테나가 안 내려가 됐습니다. 그래서 안테나가 보냈습니다. 이거는 알에프아이디, 이건 라벨에 붙이는 거고, 이거 금속에 붙이면 먹통이 됩니다. 그 금속에 붙였을 때 삼천을 만들었습니다. 예를 들면 금속에 만드는데 우리나라는 금속에 맞춘 안테나 금속이 먹통인데 그 금속에 되게 만들었는데 유럽은 팔백 메가 쓰고 우리는 한국 구백 메가 씁니다. 그래서 동시에 두 개의 주파수를 쓰겠고 소형으로 만들어서 대한 탄창에도 붙일 수가 있고 총도 붙일 수 있고 명철도 붙일 수 있고 다 붙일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게 조작청에 엘지가 했는데 우리 산학협력 때 구성했는데 이것도 깨뜨리고 그 시연은 우리 거를 보고 개발을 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사치파 시스템인데 머리에 있는 그 전자파가 함께 만들어가고 여기가 알에프아이디 심어서 자기 위치 번지와 받은 크기를 바깥에 송신해갖고 리얼타임으로 쏴 측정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이건 핸드폰에 나오는 것들 모든 것을 뒤에다가 핸드폰에다가 알에프아이디 붙여갖고 엔티티가 자기 위치 및 엔티티 및 해적이 갖다가 갖고 일어나시고 자동적으로 여기 나오는 리얼타임으로 이것을 전부 다. 아, 요거는 저기 그 해군 함정에 있는 것들인데, 해군 함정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네 면에 배열 안테나를 했는데 포를 한 번 맞추면 한 면이 가기 때문에 구십 도에 대한 어떻게 돼요? 사각지대가 생깁니다. 그 군사용은 완전히 그 신뢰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뭐야? 우박포가 되면 백사십사 도씩 타각이 된다면 칠십 도씩 한쪽이 망가졌을 거예요. 그래서 보완을 해서, 보완을 해서 타각 다시 때문에 만들었고, 그런 시스템이 우리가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글로버 호크입니다. 글로버 호크인데 글로버 호크 여러 가지 시스템이 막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알씨에스라는 것은 이러한 스텔스기라든가 이런 것들은 알씨, 저기 알씨에스 주석에 의해서 스텔스기는 집어넣지만 안테나라는 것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수신된 전력이 최대로 복소 임피던스 매칭되어 있을 때도 안테나 수신 전력이 수신기를 오십 퍼센트만 이 addition 됩니다. 재방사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시스템이 임무 장비가 되게 많기 때문에 시스템이 많기 때문에 안테나 종류가 많기 때문에 거기서 반짝반짝 빛이 이걸 줄이기 위해서 천하 통일을 시켰습니다. 초광대 들어와야 되면 들어가서 그래서 하나의 안테나를 통일시키면 알씨에스를 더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분단급에 있는 송금에다 이렇게 모형을 축소시켜 스케일링해서 만들었습니다. 잘 나갑니다. 이거는 미사일 탑재입니다. 이건 초소형 뭐 한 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미사일인데요. 여기다 있으면 그 미사일에는 방향 시커의 안테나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기에서 지피에스 갖다가 널 포인트가 안 생기게끔 만드는 그런 기술이 있고, 이건 뭐야? 뒤가 곧 미사일 하게 되면 뒤에서 통제를 하기 때문에 뒤를 많이 가야 됩니다. 그래서 프린트, 공기저항을 프린트 만들어서 그 빔이 해안 앞바다에서 하게 되면 미사일이 깎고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서 빔이 여기도 갔다가 여기도 갔다가 여기도 갔다가 제어하시게끔 그런 기술도 저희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사단급의 안테나입니다. 사단급인데 이것도 브이에이치에프덕이 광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런 테크닉을 써서 여기다가 날개다가 이렇게 날개죠. 이렇게 써갖고 이렇게 이거는 뭐 방향이기 때문에 의미를 쓸 수 있습니다. 광대를 만들어냈습니다. 두 개의 수직과 수평이 동일시하는 겁니다. 자, 요거는 아까 같이 그 위성기, 그 에이사 레드라든가 이런 데 전부 다 위성기를 갖다 어떻게 돼요? 전자적으로 스캐닝합니다. 위성을. 근데 그런 것들은 이엠피 폭탄이 터지면 어떻게 빵 갑니다. 아이씨가 빵 갑니다. 그런 거를 어떻게 재래식으로, 기계식으로 할 수 있느냐 해서 기계식으로 이런 거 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세계 최초로 가서 아이디를 해갖고 그래서 이엠피 우리가 또 jamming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친구 쓰려면 이렇게 쇳덩어리를 만들고 하는 것을 필요. 그리고 아까 소개했던 마그네톤 달아갖고 한 번에 드론을 이렇게 시켜서 우리가 저기 그 부대에서 이동 중에 아이디 그런 같은 게 있습니다. 우리 공병에 가서 그걸 제거합니다. 그런데 맹개 중에 하나 더 있으면 작전 실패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 통신이 가서 그 일대에 jamming을 걸어야 됩니다. 이동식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기존에 이런 jamming 같은 dipole 안테나 씁니다. 모노폴 같은 거를 대역폭이 한계가 있습니다. 근데 저기 어떤 것을 찍을 때 초광대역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두 희자 같은 탑재체 박스를 쉴 수 있고 이동이 가능하면서 통신이 가서 그 지역의 일대를 다 jamming할 수 있는 그런 안테나를.
그리고 헬멧입니다. 헬멧 지금 공사 현장에서 쓸 수 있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공사 현장 아파트 건설하는데 크레인 져서 워키토키 갖고 오게 되면 한 손이 부자르기 때문에 위험도 되고 자꾸 효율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헤드셋으로 얘기하고 앞에 있는 여기다가 안테나 받아칩니다. 그래서 할 수 있고, 또한 뭐 여기 그 통신병이 그 무전기 갖고 있으면 안테나 보기 때문에 저격당하면 지휘 통제가 됩니다. 그래서 정신적인 차질이 많이 있었는데 여기다 위상품 애들 했고, 그다음에 요즘은 또 뭐냐면 방사청에서 뭐 옛날에 그 저때 많이 부탁을 했는데 여기 보이스 통신도 있고, 그다음에 어떻게 돼요? 지피에스 이 점 사 기가 화상까지 전해주고, 그다음에 재난 주파수 칠백 메가도 해주고, 그래서 네 개, 네 개 다 쓰게. 이건 뭐냐면 밀림에서의 탱크를 탑재하는데, 밀림에서는 여기 그 십 미터 이상 십오 미터 되는 그 나무가 있어서 탑재를 근데 이거 미국에서 그 텍사스 대학에서 그런 걸 제가 만들고 있는데 이런 기술을 제가 갖고 있습니다. 어우, 시간 이상 소개를 했습니다. 좀 빨리 했습니다만 질문, 질문 받나요? 질문 해주시죠. 아, 조금 소외 관계 되는 건데 우리나라는 그런 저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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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신약파 티더블유티라든가 이런 걸 못 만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뭐냐면 그 하이마트에 가서 한 이십 개 정도의 그 저기 그 전자레인지를 사왔어요. 그래서 마그네트로만 띄워와서 사 곱하기 열여섯 개 만들었어요. 그 단점이 뭐냐면은 그 마그네트는 일정하게 비, 저기 그 주파수가 이 점 사오로 잘 안 떠요. 약간 뜨고 불안해요. 그래서 위상을 맞추게 되게 어렵습니다. 근데 그런 위상은 안정된 티알로 만든 것 때문에 위상을 다 만들 수가 있어요. 맞출 수가. 그래서 그런 프로들이 난 소스 만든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아까 실험한 건 네 개만 했습니다. 네 개 중에서 어느 게 하나 때렸는지 몰라요. 근데 열여섯 개 때렸다면 엄청 칠백 와트에서 구백 와트 정도 쓰는 건데 우리가 한 칠백 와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한 오십 퍼센트 나간다 해서 오백 와트 정도 쓰게 되면 곱하기 열여섯 개 엄청 큰 출력이죠.
네.
그래서 원래는 십 킬로미터에 백 미터 정도의 가게가 다 공격하게 만든 거거든요. 그다음 이동식.
네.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앞서 안내해드린 것처럼 저희가 어, 컨퍼런스홀에서 어, 상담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쪽 공간에서 또 질의응답으로 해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시간 관계상 오늘 교수님의 강의 여기까지 듣는 걸로 하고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